밑단 쪽에 스냅이 들어가거나 버튼이 들어가거나 이런 슬랙스 팬츠들하고 붙였을 때 굉장히 호환도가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컬러감을 잘 쓰는 브랜드고 그런 부분들이 이 신발에도 잘 들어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HAO 김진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막 그런 영상을 찍었었는데 조회수가 엄청 잘 나왔어요. 요즘 핫한 신발들이라고 해서 제가 최근에 조금 많이 보이는 신발들을 골라서 그냥 사담 느낌으로 여러분하고 대화하는 형식의 영상을 찍었었는데 어, 반응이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반응이 굉장히 괜찮았고 뭔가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의 댓글에서 서로 의견을 나누시고 뭐 이런 걸 보면서 어, 잘 찍은 것 같다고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고 그랬는데 그때 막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요새 신발을 정말 안 샀다. 좀 마음에 드는 신발이 없어서 신발을 좀 많이 안 샀는데 최근에 제가 조금 구매를 한 신발도 있고 그 다음 요즘 조금 관심이 가서 보고 있는 신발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해서 오늘은 신발 한 네 개 정도 이렇게 보면서 여러분이랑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화면 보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출발! 자, 처음으로 저랑 조금 보실 신발은 프라다입니다. 프라다, 프라다 아메리칸 컵인데 뭐 굉장히 유명한 신발이죠. 프라다에서 지금 몇 년째 carryover 제품으로 약간의 색깔 변형이나 어, 이런 것들 하면서 계속 나오고 있는 신발인데 제가 요새 또 이 프라다 아메리칸 컵에 또 관심이 다시 가더라고요. 옛날에 제가 구매했었는데 그때는 이 무광을 샀었어요. 이 무광, 이 무광을 샀었는데 다시 눈에 밟혀서 요새 좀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 프라다 아메리칸 컵은 어떤 느낌이냐면 스니커즈인데 로고 플레이가 조금 싫으신 분들, 예를 들어서 뭐 구찌의 스니커즈라던가 뭐 디올 이런 oblique가 들어가는 이런 것들이 싫으신 분들이 조금 보셨으면 하는 신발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제가 이미 구매를 해서 밑에 신고 있는데 이 뭐 아이템 자체를 직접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나중에 구매 목록 영상 찍으면서 보면 될 것 같고, 전 요번에 이 유광 제품을 구매했는데 저는 어떤 용도로 조금 스타일링을 하려고 샀냐면 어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데님이나 이런 거 입을 때 제가 항상 뭐 무게를 주면서 더비로 눌러주는 이런 착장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스타일링을 항상 말씀드리면서 어, 신발 쪽에서 굉장히 무겁게 누르는 걸 저는 좋아해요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스니커즈지만 all black 컬러에서 이런 글로시한 느낌, 거기에 이제 잘 안 보이는 이 프라다의 로고 때문에 봤을 때 프라다네? 요 느낌을 줄 수 있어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도 제가 데님에 신고 있고 사실 뭐 슬랙스 이런 것들하고는 워낙에 매칭이 좋고요. 특히나 조금 요새 나오는 구조적인 아이템들, 밑단 쪽에 스냅이 들어가거나 버튼이 들어가거나 이런 슬랙스 팬츠들하고 붙였을 때 굉장히 호환도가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스타일링 자체에서 솔직히 말하면 프라다지만 티 안 내면서 쿨하게 스타일링을 조금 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아메리칸 컵 말고도 작년이죠, 아디다스하고 콜라보해서 나왔던 이런 루나로사 이런 아이템들도 저는 사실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약간 범용성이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보여드린 루나로사나 아까 보여드렸던 아메리칸 컵까지 어 뭐 데님에 붙여도 어색하지 않고, 특히나 조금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많이 입으시는 이런 고프나 혹은 뭐 나마체코나 스테판 쿡 이런 아이템들이 어 뭔가 스니커즈하고 붙이기 힘든 브랜드들이고 조금 스니커즈를 붙였을 때 굉장히 gorpcore에서는 아웃도어가 아니면 좀 어색한 느낌이 있는데, 이 프라다의 아메리칸 컵이나 이 루나로사가 그 자리를 충분히 조금 보완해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사실 가격대가 조금 비싸기는 하지만 사실 이 아디다스 제품 가격대가 많이 내려오기도 했고 아메리칸 컵 자체도 가격이 좀 있기는 하지만 확실히 사시면 후회는 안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신고 있어서 요거 이제 착용샷 이런 것들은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면 더 좋을 것 같고, 어, 유일한 단점이 있다면 이 아메리칸 컵의 유일한 단점, 제가 지금 구매해서 한 일주일 정도 신어본 결과 발냄새가 좀 납니다. <laughs> 제가 잘 안 나거든요. 원래 잘 안 나요. 근데 이 아메리칸 컵만 신고 집에 가서 신발을 벗으면은 어 약간 빨리 발을 씻어야 될 것 같은 이런 <laughs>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 프라다의 아메리칸 컵을 저랑 첫 번째로 보셨고 루나로사까지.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자, 두 번째 요겁니다. 요번에 나온 거죠. 아디다스와 웨일스보너의 콜라보인데 어 뭐 요 제품은 벌써 이제 봉태규 님이 신으셨더라고요. 신으시고 올리셔서 또 많은 분들이 보셨을 것 같고, 저는 요거 구매했습니다. 요거 노란색. 지금 이 제품이 다른 데는 좀 비싸고 어, 영상 올라가는 시점에서는 십오 퍼센트 세일이 끝났을 수도 있고 안 끝났을 수도 있지만 센스에서 쿠폰을 매기면 한 십구만 원 정도 그 정도 나와서 저는 요번에 구매를 했고, 사실 요 컬러도 저는 좋은데 아 뭔가 컬러감 있는 아디다스 신발이 제가 없어서 요걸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좀 어떤 느낌으로 제가 신으려고 샀냐면 여름에 중청 데님이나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요런 데님들에 요 컬러로 들어가는 신발 딱 붙이고 프린팅 들어가는 흰 티 같은 것들 조금 타이트하게 사이즈감 작게 해서 입어주면 어 예쁘지 않을까, 굉장히 좀 쿨한 느낌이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이 웨일즈보너라는 브랜드가 제가 지금 뭐 아디다스와의 콜라보 제품도 이렇게 입고 있기도 하지만 지금 굉장히 한국에서도 뭔가 점점 더 많이 보이기 시작하는 브랜드예요. 여러분들이 룩북이나 이런 거 조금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의 조금 개인적인 느낌은 어떻게 다가오냐면 조금 더 세련되고 정형화된, 그러니까 조금 더 많이 다듬어 놓은 보디 같은 느낌이 저는 들거든요. 뭔가 컬러감을 쓰는 이런 거라던가 아니면 이런 룩북을 찍는 뭔가 자연 속에서 찍는 이런 것들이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굉장히 컬러감을 잘 쓰는 브랜드고 그런 부분들이 이 신발에도 잘 들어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웨일즈보너라는 아이템을 한번 보신 다음에 요번에 나온 요 아디다스 웨일즈보너의 콜라보 아이템을 보신다면 뭔가 웨일즈보너의 느낌이 은은하게 나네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런 것들도 사실 이런 식으로 브라운 라인이 들어가지만 똑같은 톤에서 스티치 색깔을 바꿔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컬러감을 굉장히 재밌게 쓰는, 그렇지만 막 그런 것들이 들어가도 베이스에서는 뭔가 크림이나 이런 것들로 잘 컬러를 묻혀서 가는 이런 브랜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번에 출시한 요 웨일즈보너와 아디다스의 콜라보 제품들 지금 구매하시면 여름이나 봄에 잘 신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사실 쉐입 자체도 상당히 조금 플랫하게 나와서 지금 많이 입으시는 와이드 팬츠나 데님 같은 것들하고 호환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지금 제가 배송이 오고 있어서 나중에 배송이 오고 나면 아까 말씀드렸던 프라다 아메리칸 컵하고 같이 여러분들하고 착장까지 보면 더 좋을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요거 받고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그 다음 자, 다음 이건데 캠퍼입니다. 캠퍼. 제가 캠퍼는 예전에 여러분들에게 더비 설명해드리면서 굉장히 조금 브랜드나 이런 거에 대해 길게 설명을 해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 당시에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 캠퍼라는 브랜드에 대해 조금 알고 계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저는 캠퍼라는 브랜드 자체를 좋아하기도 해요. 이 캠퍼라는 브랜드가 뭔가 더비나 부츠 이런 것들도 잘 나오지만 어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되게 재밌는 디자인의 신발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많이 가는 듯 싶지만 캠퍼기 때문에 괜찮은 아이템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카스트, 카스트가 맞나요? 카스트라고 읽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 카스트도 저는 처음에 이 룩북 보면서 어 신발이 되게 좀 쉐입이 특이하고 뭔가 디테일이 재밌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보다 보니까 조금 이 네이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스카르파, 스카르파 제품이랑 조금 비슷한 무드에서 한 번 더 포인트를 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이런 all black 같은 것들은 제가 봤을 때 신었을 때 굉장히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가격대 자체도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이 캠퍼라는 브랜드 자체가 신발 가격대도 그렇게 높지 않고 퀄리티가 좋고 굉장히 편하고 어 약간은 유치해 보일 수 있는데 어 약간은 좀 과하지 않아 이런 디테일들의 신발에 캠퍼기 때문에 뽑아내는 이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컬러감이 조금 있는 혹은 약간의 디테일이 있는 이런 제품을 찾는데 잘 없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캠퍼의 제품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캠퍼 요번 S/S 시즌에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제품 말고도 남성분들 슬리퍼인데 이렇게 꼬아져 있는 그 코브라 제품도 사실 저는 보면서 굉장히 재밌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좀 브랜딩의 힘인 거죠. 어떻게 보면 제가 뭐 좀 유치해 보일 수 있는 아이템인데도 캠퍼기 때문에 괜찮았고 룩북을 보면서 되게 재밌었다 이런 말씀을 드린 게, 사실 룩북 구성이나 뭐 스타일링 이런 것들이 캠퍼 신발을 이렇게 신었을 때 어색하지 않으면서 되게 위트 있게 느껴지거든요, 저는 항상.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캠퍼의 신발을 한번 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세 번째로 여러분과 캠퍼 제품을 만나봤고 마지막 제품도 하나 보겠습니다. 다음 킨의 제스퍼인데, 사실 킨이라는 브랜드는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그 샨티, 샨티도 굉장히 잘 알고 계신 브랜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작년 여름부터 조금 이 샨티 제품이 국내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이 킨이라는 브랜드에 대해 뭔가 인지도가 좀 올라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 제품은 방금 보여드렸던 캠퍼 그리고 제가 캠퍼를 보면서 언급했던 스카르파 그 사이의 깔롱적인 느낌이거든요, 저는 제가 느끼기에. 그래서 조금 아웃도어틱하긴 해요. 조금 아웃도어틱하긴 하지만 이런 colorway들은 굉장히 예쁘다고 저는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고프나 이런 스타일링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이 컬러감 매칭까지 같이 하면서 스타일링에 쓰시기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조금 캐주얼하게 입으시는 분들도 이런 레드 컬러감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제품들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스타일링에서 활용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웃도어 브랜드의 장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좀 안 쓰이는 컬러감, 여러분들이 조금 기본 아이템들에서 보기 힘드신 컬러감 같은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담기면서 쉐입이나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어색하지 않게 가져가실 수 있는 약간 플랫한 스니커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룩북 같은 것들에서도 이 제품을 막 아웃도어처럼 막 이렇게 찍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사진만 보셔도 니트에 코튼 팬츠 이런 걸 입고 찍지만 밑에 이런 식으로 캐주얼하게 빼는 뭐 이런 식의 스타일링들이 계속 베리에이션이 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렸던 요 킨의 제스퍼, 그리고 전에 보여드렸던 캠퍼의 아이템까지 여러분들이 조금 부담 없이 신으실 수 있는 쉐입에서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나 확실히 가지고 있는 방향성이 있는 제품들이고, 거기서 디자인성으로 들어가는 컬러감이라던가 쉐입 같은 것들이 지금 캐주얼한 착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조금 후회 없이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랑 신발 네 개 보셨는데 사실 앞쪽 두 개 그리고 뒤쪽 두 개가 조금 무드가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앞쪽 두 개는 사실 제가 어떤 느낌에서 넣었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그냥 캐주얼하게 많이 신으시는, 근데 약간은 선택지를 못 찾고 계신 분들, 어 내가 뭐 포스나 이런 것들도 좋지만 너무 많이 보이고 이제 좀 많이 신은 것 같고, 그 다음 아디다스의 그냥 기본 슈퍼스타 같은 제품이나 혹은 뭐 캠퍼스 같은 제품들 많이 신지만 이런 것들 컬러감이나 이런 것들 쉐입 같은 게 좀 심심해. 그리고 나는 약간 내가 입는 옷 스타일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이런 브랜드와의 콜라보 제품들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어. 그러면 뭐를 찾지라고 했을 때 제가 처음 보여드리고 싶었던 세 개죠. 정확히는 프라다의 아메리칸 컵, 그 다음 프라다 아디다스의 루나로사, 그리고 요번에 나온 아디다스 웨일즈보너의 콜라보까지 이런 식으로 앞에 신발 세 개를 뽑아봤고, 그 다음 뒤쪽 두 개에서는 처음에 스카르파 소개시켜드렸을 때 그 연장선 스타일링에서 뭔가 약간의 아웃도어 무드나 혹은 다른 무드를 실어서 어 스타일링 가져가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어 그럼 신발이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뒤쪽에 두 개, 캠퍼와 이 킨의 제스퍼, 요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던 거거든요. 뭐 이렇게 꼭 나눠서 보시라는 건 아니지만 머릿속에 요 정도를 담고 신발들을 한 번 더 보시면 어 나는 요거 구매하면 잘 신을 것 같은데? 어 요거 구매하면 굉장히 손이 많이 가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랑 신발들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봤고, 제가 구매한 이 프라다에 지금 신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laughs> 지금 신고 있는 이 프라다의 아메리칸 컵과 이제 아디다스의 웨일즈보너 콜라보 제품이 오면 그때는 제가 직접 신고 어떤 생각을 하고 샀는지에 대한 그런 스타일링을 보여드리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재밌고 제대로 된 영상으로 여러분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